여기서 보기 인지질 이중층인데 요 말은 이중, 층, 요걸 살짝 끊어서 봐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콩나물 대가리 같이 생긴 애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거든. 그러면 요쪽 라인, 요쪽 끝에 라인은 친수성이에요. 그리고 이 사이는 요 아이들은 소수성입니다. 그게 몇 개로 되어 있어? 두 개의 층으로, 에구야. 두 개의 층으로 되어져 있지. 이중이라고 안 하고 이중의 층으로 구별되어 있어. 왜 그런 거냐면, 자, 세포 막이야. 그러면 세포막 안쪽이 있고 바깥쪽이 있는데 안쪽에도 대부분이 물로 되어, 세포질이 대부분이 물로 되어 있고 이쪽도 대부분이 물로 되어 있어. 근데 세포를 기준해서 세포막이 바깥 안쪽도 물과 친하고 바깥쪽에 있는 물과도 친해. 그래서 이쪽도 붙잡고 이쪽도 붙잡아. 둘이 못 도망다니게. 대신 이 사이가 소수성이야. 그러니까 일로 왔다 갔다 섞이기가. 그렇지. 그러니까 구별도 되지. 붙잡아 놓으니까 어디 못 도망다니지. 세포막은 이렇게 구별도 해주면서 붙잡아주는. 그런데 소수성이다 보니까, 아까 소수성이다 보니까 어떤 아이? 기름이라든지 작은 입자들은 너희 인지질로. 그런데 친수성이나 큰 입자들은 아, 좀 불편해. 그래서 따로 어떻게? 따로 단백질을 중간중간마다 심어 놓습니다. 그 아이 그림이 어떤 아이냐면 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인지질 이중층을 쭉 되어 있고 중간중간 중간중간마다 단백질을 박아놓고 있어서 요 단백질은 친수성이나 큰 입자들이 이쪽 인지질 이중층은 작은 입자나 친유성, 소수성인 애들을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지. 오케이. 이해가 되었나요? 되었네요? 되었나요?